안녕하세요, 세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에카키 샤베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어저께 샀는데 어저께 구미랜드도 샀었어요. 근데 구미랜드는 어제 못 찍었어요. 제가 만들어서 먹기는 먹었는데 어제 못 올려버렸어요. 못 찍어서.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에카키 샤베트예요. 이거는 냉장고에다가 얼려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기 자른 다음에 엄마가 와가지고 다시 이거 끝나는 버튼 눌러버리고 다시 이거 깐 상태에서 끊겨가지고 이렇게 까고 시작하겠습니다. 안에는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틀 같은 거 뭐야? 이거는 노란 가루, 노란색 가루, 노란 가루, 파란 가루, 분홍 가루, 스포이드, 숟가락하고 틀이 이렇게 있어요.
나도 할래.
이렇게 있어요.
우리 익명 게임 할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줄게. 너가 여기 할래? 여기 할래?
먼저
여기는 여기 아마도 피 남는 거거든.
물을 부어줘야 되는데 여기다가 물을, 여기 선이 있어요.
아마도 여기 아니면 여거거든.
여기 선까지 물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내 생각 여건 거 알 수 있어.
저희 집에 비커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이렇게 할게요.
그러니까 공격할 때 여걸 누르면 돼.
아, 조용.
아, 어떡해. 아니면 여거 밑에 있는
동생들이 저희 집에 있는데 옆에서 게임을 하고 있어요.
눌러봐.
그래가지고 막 소리가 들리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못 눌렀어.
그냥 이렇게 할게요.
아, 누르지 마, 아직.
과연. 오, 이게 더 편하구나.
손 떼.
됐다. 아, 진작에 이렇게 해야 될 걸 그랬어. <laughs> 잠시만요. 어머나.
5, 6,
잠시만요. 이게 물기가 있어가지고.
5, 7 하겠지. 한다? 폭탄 할래?
이렇게 여기 선까지 이렇게 물을 부어주세요.
2명 죽이는 거 10명 먼저 죽이는 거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 파란 색깔 가루를 넣어줍니다.
폭탄은 재미없어.
게임 소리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게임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그 다음에 숟가락으로 섞어줍니다.
내가 얘고 내가 1피가 얘고 너 검은색 하래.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나 검은색 안 하고 나 로봇.
소다 향이 나요.
뭐? 로봇. 이거? 어. 아, 잠시만.
그래서 DP. 아, 이렇게, 이렇게. 됐어. 한다? 스타트.
네, 이렇게 다 섞어주셨으면
우리 팀이야? 아니, 개인전.
여기다가
우리 둘이 아니야, 팀전.
여기 틀 있죠? 틀에다가 이거를
이거다, 이거. 잠깐만, 저거 아니야. 잠깐만, 저거.
엄마야, 이 물을 여기다 부어줍니다.
잠깐만. 아, 요거다, 요거, 요거, 요거.
이거는 왠지 부으면은 안 될 것 같아.
그거 안 부서지는 것도 있어. 안 부서지는 거.
엄마, 물이 튄다. 아, 좀 살살 해야겠네.
저 아동 죽이러 가야 되겠어. 하는, 아, 잠깐만. 저건 무적인데 탄이 넘어갔잖아. 잡아. 저거 내 거다. 야, 잠깐만. 아, 우린 아니야. 우린 뽕장면 없어.
부어주시고 여기도 다 틀에 채워줍니다.
좋았어. 아싸. 잡았다, 성환이.